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FSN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 없고요. 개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좀 밀렸어요. 그리고 거래량이 좀 감소했고 수급상으로는 뭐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 보시고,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, 앞에 있는 전저점이죠. 사천삼백삼십오 원 정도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차트고, 이쪽으로 내려오면, 이쪽으로 내려오면 요 정도 라인까지 삼천육백육십오 원, 삼천육백육십오 원 정도로 내려오면 한번 짧게 손절 잡고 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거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십오일이죠. 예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사천팔백오십 원을 좀 안착을 좀 해줘야 돼요. 이 자리를, 이 자리를. 이 자리를 안착을 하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렇게도 갈 수 있어요. 오천삼백칠십오 원. 그리고 여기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을 지켜주면 thank you. 사천팔백오십 원을 지켜줘도 돼요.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. 상방으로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런 N자형 정도. 내가 크게 가면 뭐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어요. 크게 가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이 자리가 중요하게 되겠죠. 이 자리가 사천삼백, 사천삼백사십오 원 정도. 그러니까 이 자리를 이탈하면 현재 상태에서는 저기서 박스를 그렸기 때문에 요 N자형보다는 요렇게 빠질 수 있는 N자형으로 간다, 갈 확률이 좀 많아요. 이렇게 요 구간까지 삼천팔백이십 원이나 삼천육백육십오 원쯤에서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 보셔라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